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제 부동산의 김동수입니다. 이 시간에는 세계적 식량 대란 위기로 우리나라에 미치는 영향과 식량 안보를 위해서 농업과 농촌의 지속가능한 발전을 도모하고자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세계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과 팬데믹 사태 확산으로 인한 국제 곡물 가격 급등으로 세계적 식량 위기가 재발 가능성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먹거리 가격 상승은 가뜩이나 어려운 서민들에게 경제적인 부담을 주고 특히 빈곤층들 생계 유지에 커다란 위협 요인이 되고 있어 총성 없는 식량 전쟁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식량 부족 사태는 일시적인 현상이 아닙니다. 경제 상황에 따른 식량 소비 구조 변화, 그리고 전쟁, 그리고 기후변화지요. 또한 세계화로 인한 생산 구조 변화에 바탕을 둔 구조적인 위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식량 수급 구조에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만성적인 식량 부족 사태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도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 국제기구와 전문기관들은 이구동성으로 식량 위기의 장기화와 지속적인 곡물 가격 폭등 가능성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나라도 식량 위기의 안전지대인지 냉정하게 분석해야 합니다. 우리나라 식량 자급률은 매년 떨어져 이천십팔 년 이십일 점 팔 퍼센트에서 이천이십 년 이십 점 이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 회원국 중에서 사실상 꼴찌입니다. 국민, 우리나라 국민 먹거리의 사분의 삼을 해외에 의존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렇게 식량 위기에 대비할 최선의 대안은 해외 의존도를 낮추고 국내 자급률을 높이는 것입니다. 국가의 식량 주권, 국민의 먹거리 기본권을 정부가 책임지고 지켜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생산자인 농업인들이 농사를 포기하지 않도록 소득과 가격의 안정을 보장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소비자인 국민들도 공동체라는 생각을 갖고 식량 위기가 농업인만의 문제가 아님을 인식해야 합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밀 등 곡물 가격의 고공행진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에서 국내에서는 곡물값 대부분이 오르는데 유독 쌀값만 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쌀값이 떨어지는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젊은 사람들이 식사하는 게 쌀밥 쪽보다는 밀 쪽이나 빵 쪽을 선호하기 때문에 한국인의 주식인 쌀 소비량이 매년 줄고 있습니다. 연간 일 인당 쌀 소비량은 오십칠 킬로그램인데요. 밀 소비량이 매년 증가하면서 일 인당 연간 소비량이 삼십삼 킬로그램으로 쌀에 이어 두 번째로 소비량이 많습니다. 문제는 밀 자급률이 영 점 팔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정부는 이천이십오 년 말 자급률 오 퍼센트 달성을 목표로 밀산업 육성 오 개년 안과 관련법을 만들어 국산 밀 비중을 높이기 위한 재정 등의 지원을 강화하는 중에 있습니다. 우리나라 곡물 자급률은 이십 점 이 퍼센트, 식량 자급률은 사십오 점 팔 퍼센트로 경제협력기구 오이시디 가입국 가운데 최하위 수준입니다. 특히 지난 삼십 년 사이 곡물과 식량 자급률 모두가 이십 퍼센트포인트 이상 하락하며 세계 칠 위의 곡물 수입 대국이 됐지만 최근 본격화된 각국의 식량 무기화 행보에 식량 안보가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심지어 세계무역기구 더블유티오와 석유 수출기구지요 오펙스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복합 위기에 놓인 세계 경제와 관련해서 경고장을 날렸습니다. 더블유티오는 러시아 경제 제재로 올해 세계 무역 성장세가 지난해 시월 예상치인 사 점 칠 퍼센트의 반토막 수준인 이 점 사 퍼센트에 그칠 것이라고 전망했는데요. 더블유티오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세계 무역 비중은 작지만 식품과 에너지 같은 필수품의 중요한 공급원이라면서 이런 분석 결과를 내놨습니다. 오펙 사무총장은 러시아 제재로 하루 칠백만 배럴이 넘는 원유가 시장에서 사라질 수 있다면서 최악의 석유 공급 쇼크를 경고했습니다. 식량과 에너지 안보 위기는 개별 국가 유류세 등을 낮추거나 금리 인상으로 물가 지수를 조절한다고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스리랑카나 페루에서 보듯 자원이 부족한 신흥국가들은 민생고를 넘어 식량과 자원 확보에 실패하면서 정권 붕괴 위기에 놓였습니다. 이에 더해 더블유티오는 세계 경제가 개별 블록으로 해체될 가능성까지 제시했습니다. 팬데믹 사태로 세계 공장인 중국 중심의 글로벌 가치 사슬이 느슨해지면서 값싼 노동력과 분업을 통한 세계화 혜택은 급격히 줄고 있습니다. 설상가상 러시아 전쟁 도발은 냉전 시대로 유턴을 재촉하고 있습니다. 수출 의존도가 높은 자원 빈국 한국에도 당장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만약에 전기가 끊긴다면 일상생활이 단절되어 참혹한 지경에 빠져 고통을 받을 것입니다. 당장 먹을 물과 식량을 구하기 위해 사람들은 대혼란에 빠질 것입니다. 여러분, 상상만 해도 끔찍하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에 최고급 외제차도 값비싼 명품 시계도 아무 소용이 없을 것입니다. 식량은 바로 인간 기본 생활에 가장 필요한 의식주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밀, 콩, 옥수수 등 곡물 대부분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실정인데요. 오이시디 국가 중 곡물 자급률이 최하위 수준입니다. 여러분, 통계청에 따르면요, 이천십팔 년도 기준 국내 쌀 자급률은 구십칠 점 삼 퍼센트로 높은 수준이지만 그 외 주요 곡물의 경우는 밀이 일 점 이 퍼센트, 옥수수가 삼 점 삼 퍼센트, 콩이 이십오 점 사 퍼센트, 보리쌀이 삼십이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아무래도 지금은 자급률이 더 떨어졌을 것입니다. 특히 밀 같은 건 영 점 팔 퍼센트로 떨어지지 않았습니까? 실제로 이천십구 년 기준 우리나라의 식량 안보 지수는 세계 이십구 위로 경제 규모에 비해 사실상 낮은 편에 속합니다. 게다가 이제는 언제라도 수입을 통해서 식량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안이한 인식은 금물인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팬데믹 사태 초기에 마스크 수급 대란이라든가 요소수 품절 사태 등에서 우리는 이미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세계무역기구 더블유티오는 팬데믹 사태와 러시아이나 우크라이나 침공이 전 세계 식량 위기에 이어질 수 있다고 밝혔는데요.
오콘조이 웨왈라 더블유티오 사무총장은 스위스 제네바 더블유티오 본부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 치솟는 물가가 식량 위기를 초래할 수 있다며 가난한 나라들이 가장 큰 타격을 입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오콘조이 웨왈라 총장은 올해 세계 무역 성장률 전망치를 지난해 시월 사 점 칠 퍼센트에서 삼 점 영 퍼센트로 하향 조정했다고 말했습니다. 팬데믹과 우크라이나 전쟁의 이중고가 공급망을 혼란시키고 인플레이션 압력을 높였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세계 시장에서 곡물과 비료의 주요 공급원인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수출 중단이 식품 가격 급등을 초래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식량 폭동이 일어나지 않도록 국제사회가 적극 나서야 한다며 가격을 낮추기 위해 각국에 비축물자 방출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세계 주요 농산물 수출국들이 자국의 식량 안보를 위해 곡물 수출에 봉쇄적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것은 최근의 일만은 아닙니다. 팬데믹 사태가 처음 발생한 이천이십 년부터 중동 지역의 오만과 그리고 아시아 지역의 타지키스탄 그리고 키르기스탄 등 일부 국가가 밀, 옥수수, 쌀 등 주요 곡물에 대해서 일찌감치 무기한 수출 금지령을 내렸습니다. 그러다 올해 들어 터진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는 세계 각국에서 식량 안보에 경각심을 일깨우는 방아쇠가 됐습니다. 전쟁이 터지자 십여 개국 국가들이 너나나 할 것 없이 핵심 곡물에 대해 빗장을 걸어 잠근 것입니다. 대표적 사례가 최근 인도네시아의 팜유 수출 금지 조치입니다. 여러분, 팜유라고 하는 것은 종려나무 열매에서 짜낸 기름을 말하는데요. 이렇게 세계 각국의 팜유를 가장 많이 수출하는 인도네시아가 갑작스레 수출 중단을 선언하자 한국을 비롯한 다수 수입국에 즉각 충격이 가해졌습니다. 당장 수입 팜유 가격이 급등했고 과자와 라면 등 팜유를 활용해 만드는 가공식품을 만드는 기업들은 급히 재고 확보에 나서는 등 그야말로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현재로서는 인도네시아 정부의 수출 제한 조치가 언제까지 이어질지 가늠하기 어렵습니다. 우크라이나 사태 이후 세계 각국의 식량 대란으로 세계 식량 가격이 오르면서 국내 밥상 물가도 상방 압력이 커지고 있는데요. 갈수록 식량 가격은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될 것이고요. 이제 내년이죠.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지구촌에서 경험해보지 못한 극한 상황이 최상의 고물가 시대가 도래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경각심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특히 윤석열 대통령 새 정부는 지금부터라도 식량 안보를 위해 농업과 농촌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도모하는 것은 물론 국민들에게 안전한 농산물과 품질 좋은 식품을 안정적으로 공급하며 농업인의 소득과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농업과 농촌 및 식품 산업이 나가야 할 방향과 국가 정책 방향에 대해서 특별히 관심을 가지고 지원을 아끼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지금 막닥뜨린 세계적 위기 속에서 우리 농업과 식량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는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 여러분, 돈이 아무리 많아도 식량을 구할 수 없는 비상 상황이 닥치더라도 우리 모두는 살아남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대한민국 화이팅을 외쳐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